자, 형들 요거 들어왔습니다. 요거를 지금 마검사인데 일단은 클체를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육전쓰게죠. 지금 일단은 전체 클체가 나왔거든요. 전체 클체가 나왔는데 어차피 요 코인이 하나당 100개이기 때문에 지금 마검사에서 마도사나 석궁을 고민하고 있는데 도끼는 해보셔가지고 그런 거죠. 도끼는 해보셔가지고 그런 건데, 근데 600방이면은 어차피 석궁으로도 부패는 돌아갈 거거든. 일부러 부패를 도는 건지 모르겠는데 부적은 있나? 만약에 부적이 있었으면은 부적 7층까지밖에 없네. 왜냐면은 석궁은 만약에 똑같은 스펙으로 마검사에서 석궁으로 바꿔버리면은 내가 만약에 이거 뭐 8층 돌아가다가 8층이 석궁으로 바꾸면 안 돌아갈 거예요. 한 단계가 낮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부적이 있었으면 돌아갈 테니까 그래서 본 거거든. 그러니까 사냥터로 따지면은 마검사가 일단은 뭐 마도사랑 석궁 중에서야 제일 낫죠. 일단 마도사라고 한다 치면은 클래스 카드 전환은 뭐 의미 없고 장비 하나 바꾼다고 생각하면 되고, 상점 장비 전환 요 티셔츠 하나 바꾸고, 스킬 전환 전체 얼마나 들어가나 한번 볼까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검은 안 바꿔도 되고 T만 바꾸면 되겠네요. 그러면 T 이거 하고 눈도 요거 흰눈 빼버리고, 지식눈으로 일단 하나 바꾼다고 생각하고요. 장비도 지식으로 바꾼다 생각하고 일단 바꿔야겠죠. 이거는 무조건이니까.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하면 되겠죠? 하나 비는 거는 가지고 있나봐요. 아니구나. 위에 있구나. 하나는 가지고 있나봐. 희귀는 다 가지고 있고. 숙련도는 못 봤는데 만약에 전환한다 생각하면은 이따 볼게요. 슬롯 옵션 포함하면 18개. 시그마 전환해야 되고 요것도 봐야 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숙련도 시그마 아티팩트 추가될 수 있는데 21,600 다이아 40만원 넘게 들어가네. 기본적으로 40 시작이네 기본이. 아티팩트도 바꿔야 되네. 이러면은 장착 빼가지고 50만원 들어가겠네요. 아티팩트 넣어야 되고 숙련도 가져가야겠네. 이거 스적이긴 하네요. 아, 숙련도도 근데 가져가야 된다. 그러면은 현금 50만원 들어가네. 현금 50만원 들어가면은 안 하는 게 낫죠, 형님. 현금 50이면은 지금 아이디 값이 50이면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버리기 때문에 <laughs> 다이아 아깝지 않나요? 현금 이제 50만원 넘게 써야 되는데 25,000 다이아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바로 포기해요? 아, 알겠습니다, 형님. 훌륭하십니다. 사실 근데 마검사가 제일 좋아요, 제 생각에는. 마도사로 바꿔도 똑같은데 돌리기가 조금 더 힘들어지고, 석궁으로 바꿔버리면은 아예 8층 못 돌아. 지금. 현금 50만원 때 요거 바로 포기하셨습니다. 이게 훌륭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제가 뭐 이거를 뭐 클체를 해가지고 똑같은 스펙에서 마도사나 석궁으로 바꿔가지고 보여줘가지고 하는 거는 본주형을 제가 농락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안 바꿔도 돼야 돼. 무조건 안 바꿔야 되는 건데 내가 방송각 뽑겠다고 하는 거고, 냉정하게 이게 팔고 사는 게 제일 베스트죠. 본정도 지금 팔고 사는 게 낫겠다 이러는데 그게 맞죠. 훌륭하십니다. 자, 이거 그러면 판다고 하시니까 한번 볼게요. <laughs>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